안녕하세요. 부자 되는 여정을 그리고 있는 부자초년생입니다. 이십일 년도에 제 인생의 첫 부동산 투자를 했습니다. 첫 부동산 매수를 하고 나서 저는 투자를 멈추지 않았죠. 그리고 이십삼 년 상반기 저는 제가 내린 투자 결정에 책임을 다해야 했습니다. 부동산 투자 후회하는가? 저는 이 질문에 대해서 오늘 답해보고자 합니다. 부동산 상승기에 투자한 저는 시간이 지날수록 저의 총 자산이 커지는 것을 보며 금방 부자가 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사실 모든 부동산이 상승하던 시기였는데 일종의 운에 불과한 것이었는데 제 실력이 좋은 것이라고 저는 착각을 했습니다. 그렇게 저는 가용 가능한 자금 내에서 총 자산을 부풀려 나갔습니다. 그리고 이 년이 지난 이십삼 년은 저에게 있어서 힘든 시기였습니다. 올해가 부동산 매수를 하고 나서 전세를 세팅한 이후 처음 전세 연장 기한이 다가오는 시기였기 때문이죠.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아마 예상 가능하실 겁니다. 당연히 저는 역전세를 맞았습니다. 제가 지난 부동산 상승기 때 소액을 가지고 총 자산을 늘릴 수 있었던 것은 당연히 전세 및 대출 레버리지를 활용했기 때문이죠. 제가 그렇게까지 투자를 했던 이유는 당연히 상승에 베팅을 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저는 베팅에 실패를 했습니다. 누군가는 분명 욕할 것입니다. 하지만 오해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저는 제 세입자 그 누구한테도 해를 끼치지 않았습니다. 너무나 당연한 것이지만 저는 제가 한 결정에 책임을 다했습니다. 역전세를 처음 겪게 되는 시점에서 저는 세입자분께 다양한 조건을 내걸어서 협상을 시도했는데요. 제가 할 수 있는 모든 것들을 했었습니다. 하지만 제가 원하는 바를 얻을 수는 없었습니다. 결국 협상에 실패했죠. 그렇게 저는 금리가 급등한 시점에서 은행의 힘을 빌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렇게 힘든 시점에서 과거 부동산 투자 경험을 떠올려 보았습니다. 어떤 점을 가장 후회하는가? 이 질문을 말이죠. 이 질문에 제가 답을 해보자면 사실 저는 후회라기보다는 아쉬운 점이 많다고 말하고 싶습니다. 이십 대에 금수저도 아닌 제가 첫 부동산 투자 이후 곧바로 연달아 여러 부동산을 샀다는 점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저는 경험과 지식이 부족했습니다. 아무리 제가 여러 부동산 책을 읽고 다양한 부동산 강의를 들음으로써 지식을 얻었다고 한들 배우고 내가 생각하는 시간을 가지고 습득하는 시간을 가지지 않았다면 그건 다른 사람의 지식입니다. 제가 혼자 생각하고 혼자 판단하지 않았죠. 당연히 부동산 투자 경험도 부족했습니다. 사실 이십이 년, 이십삼 년 상반기 부동산 하락을 어느 부동산 전문가도 예측하지 못했습니다. 사실 진정한 경제 위기란 것은 호황기일 때 그 누구도 불황기가 올 것이라고 예측하지 못하는 시점에 찾아오는 것입니다. 예측 가능하다면 그건 심각한 경제위기가 아니겠죠. 투자 당시 저는 돈이 소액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부동산 투자를 하고 싶다는 생각에 제가 가진 돈에 맞는 투자를 했습니다. 심지어 제가 혼자 생각하고 제가 혼자 판단해서 결정한 부동산이 아니라 남들이 찍어준, 그러니까 몇 천만 원을 가지고 있다면 이 아파트를 살 수 있다 라고 해서 저는 부동산 투자를 한 것이죠. 그렇게 투자한 것들은 하락하는 부동산 시장 속에서, 그리고 역전세를 맞는 시점에서 어느 순간 계속 아쉬움이 남았습니다. 반면 저의 마지막 부동산 투자처인 준주거 지역의 빌라는 다릅니다. 아파트 투자만 하던 제가 빌라 투자 경험을 하고 싶다는 생각에 직접 임장을 하고 지역을 선택하고 다양한 부동산에서 여러 빌라를 보고 매수 결정을 내렸죠. 저 혼자 생각을 하고 저 혼자 판단을 하고 매수를 했습니다. 카톡방에서 많은 사람이 언급하는 부동산, 어떤 부동산 전문가가 언급하는 그런 부동산이 아니었습니다. 그런데도 이상하게 얼어붙은 부동산 시장에서 불안하지 않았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가격이 많이 오른 것은 아닙니다. 물론 지금 시점에서 과거를 생각해보면 보다 좋은 다른 선택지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과거의 저는 과거의 저이죠. 지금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것도 분명 제가 그만큼 성장했다는 것을 반증하는 것이 아닐까요? 이런 경험을 가지고 있어서일까요? 저는 앞으로 부동산 상승기가 찾아와도 카톡방에서 인기 있는 부동산, 특정 전문가가 찍어주는 부동산보다는 제가 혼자 생각하고 제가 혼자 판단하고 그런 투자 결정을 내릴 것입니다. 그게 바로 후회하지 않는, 아쉬움을 남기지 않는 진정한 투자가 아닐까 합니다. 다른 사람에게서 정보를 얻고 남을 따라 투자만 한다면 한두 번 빠르게 돈을 벌 수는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런 투자 경험은 제 실력을 키워주지 않습니다. 부동산 투자한 것이 잘 안되면 다른 전문가를 찾으러 갈 것입니다. 그리고 그 전문가에게 또 의존하는 부동산 투자를 하게 될 것이죠. 느리더라도 손해를 볼지언정 나만의 투자 관점을 가지고 나만의 생각으로 투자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요즘 역전세를 맞은 시점에서, 돈이 없는 시점에서 매주 임장을 다니고 있습니다. 카톡방에서 언급되어 있는 지역이 아닌, 전문가가 추천해주는 지역이 아닌 연속성 있게 직접 선품을 팔고 현장에서 확인을 하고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렇게 하는 것이 지금 당장 저에게 돈이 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꾸준히 일관성 있게 연속성 있게 전념하다 보면 분명 저의 투자 실력은 성장할 수 있을 것이라고 믿습니다. 그럼 나에게 기회가 찾아온다면 더욱 아쉬움이 없는 투자를 할 수 있을 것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앞으로의 부동산 전망이 어떨지, 어떤 부동산에 투자를 해야 할지 당장 중요할 수는 있지만 결국 내가 가져야 할 것은 흐름을 꿰뚫는 통찰입니다. 통찰이 없다면 한두 번 우연히 성공할 수 있을지언정 절대로 계속 반복해서 성공할 수 없겠죠. 지금 돈이 없다면 통찰을 기르기에 최적화된 시기라고 생각합니다. 부동산 상승기는 반드시 옵니다. 저는 그때를 기다리며 돈이 없어도 스스로 분석하고 흔들림 없이 투자 결정을 내릴 수 있는 힘을 기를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영상에서 제가 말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이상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더욱더 발전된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